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제가 스틸 단추를 판매하고 있잖아요. 예, 요런 이제 스틸 단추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골드 색상이라서 그냥 이대로만 사용을 하셔도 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. 이게 색상이 이제 골드다 보니까 좀 활용하기가 좋은데 이거를 가지고 제가 다른 방법으로 또 응용을 해봤습니다. 이거는 대바늘로 뜬 거고요. 예, 코를 이렇게 쫙 끼워서 오므려 줬어요. 옆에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쫙 끼워서 오므려 줬고, 예, 요렇게 옷 색상에 맞춰서 남는 실로 예, 떠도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예, 제가 매니큐어로 칠해봤어요. 한 세 번 정도 칠했는데 예, 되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아마 매니큐어를 칠했다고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 정도로 예, 예쁘게 나왔고요. 이렇게 하게 되면 내 옷 색상에 맞춰서 예, 다양한 컬러로 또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는 한 옷에 이제 여러 컬러의 단추도 귀엽게 달기도 하잖아요. 예, 그렇게 하셔도 예쁠 것 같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응용해 보시라고 예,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